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와 인스타를 함께하고 있는 수민이즘의 수민입니다. 저는 제 인생을 강아지들과 함께 살아왔습니다. 가족이자 친구였던 시아, 많은 학대와 외로움을 안고 살았던 유기견 로나, 그리고 막내 재롱둥이 크리미. 이 세 마리가 저를 오늘의 저로 만들었습니다. 먼저 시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요. 시아는 제 곁에서 무려 십팔 년을 함께 해준 반려견이었어요. 그리고 두 달 전 시아는 제 곁을 떠났습니다. 시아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었어요. 암도 이겨내고 치매견이었지만 굴곡진 인생을 꿋꿋하게 견뎌낸 강아지였죠. 시아는 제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자 누구보다도 강인한 존재였어요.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저와 삶을 함께 걸어온 시아는 제게 사랑은 끝까지 함께하는 것이라는 의미를 알려주었습니다. 비록 지금은 하늘에 있지만 여전히 제 삶과 그림, 그리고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. 제가 그림을 그릴 때마다 시아의 따뜻한 눈빛과 강인한 삶의 기운이 제 손끝에 머물러 있음을 느낍니다. 시아는 제 그림과 삶을 이어주는 다리였고 오늘 제가 여기 서게 만든 이유기도 합니다. 두 번째로 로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. 로나는 많은 학대와 외로움을 안고 살았던 유기견이었어요. 처음 만났을 때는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고 사람의 손길조차 믿지 못했어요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로나는 조금씩 마음을 열어주었고 그 과정에서 저 또한 치유를 경험했습니다. 로나의 눈빛에서 다시 믿어도 괜찮다 라는 용기를 얻었거든요. 로나는 제게 상처 입은 존재가 다시 빛을 되찾아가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 모습은 지금의 저에게도 큰 힘과 영감이 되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막내 크리미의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요. 크리미는 어렸을 때 작고 아픈 몸으로 저에게 왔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언제나 집안을 환하게 밝히는 아이예요. 장난꾸러기자 저에게 웃음을 주는 재롱둥이죠. 크리미와 함께 있는 시간은 그저 즐겁고 가볍게 웃을 수 있는 순간들로 채워집니다. 그 웃음은 저를 살아가게 하는 에너지가 됩니다.
저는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 그림 속에 강아지들을 담는다는 건 제 마음을 고스란히 담아내는 일이기도 했습니다. 저는 때때로 외롭고 힘든 시간을 버텨야 했어요. 그럴 때마다 제 곁에 강아지들이 있었습니다. 말없이 곁을 지켜주고 저를 사랑하게 해준 존재들이었죠. 버티는 게 전부였던 저에게 강아지들은 괜찮아, 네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라는 조용한 위로를 건네주었습니다. 그 위로가 있었기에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그 덕분에 오늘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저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. 저는 강아지들을 통해 사랑, 용기, 기쁨을 배웠어요. 그리고 그 모든 배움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. 앞으로도 저는 이 이야기들을 저의 경험을 밑바탕으로 담아내며 많은 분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. 저와 강아지들이 함께한 이 소중한 시간들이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고 또 다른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. 저는 이 모든 것을 저의 경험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여덟 살 나이로 하늘나라로 간 시아, 여덟 살 로나, 다섯 살 크리미. 제 삶의 가장 큰 선물인 이들의 소중한 경험을 함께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